자양, 자양의 앞으로 물, 물고기 붕어는 자양, 영천 아리랑 붕어입니다. 붕어 이름이. 그죠? 저, 저, 저수지에 사는 고기 붕어는 전부 아리랑 붕어예요. 아리랑 붕어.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정은아 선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영천의 영천 아리랑 찾기 노력은 여러 사람들의 정성으로 이어졌습니다. 영남민요 아리랑 보존회 정은아 회장과 학자들, 방송가 등이 선생을 여러 차례 찾아가 취재와 채록을 통해 조금씩 조명되기 시작했습니다. 사단법인 영남아리랑 보존회 정은아 선생은 귀환한 영천아리랑을 가장 먼저 부른 최초의 국악인이십니다. 영천 화남면 대천리가 고향인 그녀는 반평생을 영남 지역 민요에 헌신했습니다. 정 선생은 살아생전 영천 아리랑을 간절하게 사랑할 수밖에 없는 내 고향의 아리랑이라고 소개하며 영천 아리랑 보존회와 대구 엠비씨 경북도립국악단과 영천문화원 등과 함께 영천 아리랑 씨디를 만들기 위해 동분서주했고 영남 전국 아리랑 경창대회를 묻어납니다. 정 선생은 영천 아리랑은 영천 지역민에게 애국가와 같은 노래다. 일제강점기 고향 땅을 떠난 지역민이 만주 땅에서 고향을 그리며 부르던 아리랑이고 만주에서 독립운동가들이 독립군 아리랑으로 불렀고 다시 경북 영천으로 돌아온 귀한 아리랑이기에 지역민들은 영천 아리랑의 역사를 기억하고 또 애국가처럼 자연스럽게 누구라도 부를 수 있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고 정은아 선생을 기리며 이 글을 낭독.
영천 아리랑 보존회 회장으로서 또 그리고 이장, 상길이 이장으로서 어, 오늘같이 좋은 날 좋은 분들과 같이 영천 아리랑 발상지 표지석을 표지석 제막식을 개최하게 되어 매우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오늘 또 이 자리에서 영천 아리랑을 기념하는 그런 표지석을 함께 하게 돼서 더욱 뜻깊게 생각합니다.
아리아리 아리아리 아라리 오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가자.
아리랑가 영산이.